불여우와 청평산 동물들의 소동. 옛날 옛날 깊고 푸른 청평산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힘이 센 동물은 불여우였어요. 불여우는 화려한 불꽃을 두른 9개의 꼬리를 가진 무척이나 영리하고 교활한 존재였지요. 하지만 불여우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청평산에서 힘이 센 동물들은 모두 불여우를 싫어했어요. 대신 불여우의 말만 잘 듣는 무능한 동물들만이 그의 곁을 맴돌았지요. 그 중에서도 너구리는 불여우의 가장 큰 골칫거리였습니다. 너구리는 능력도 없고 무식하기까지 했어요. 그런데도 불여우의 곁에서 온갖 잔꾀를 부리며 권력을 누리고 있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너구리는 불여우의 말마저 제대로 듣지 않았어요. 혹시 아모랑이의 귀여움을 봤더니 간이 부은 게 아닐까? 불여우는 생각했어요. 하지만 불여우가 제일 잘하는 것이 무엇이었나요? 바로 남의 간을 빼먹는 것이었죠. 좋아, 언젠가 너구리의 간을 꺼내 얼마나 부었는지 확인해봐야겠어. 한편 청평산에서는 큰 공사가 한창이었어요. 서낭당이라는 신성한 장소를 새롭게 짓는 일이었죠. 이 공사는 청평산의 주인인 아모랑이가 직접 주도하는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였어요. 이 서낭당은 청평산의 자랑이 될 것이다. 아모랑이는 힘차게 선언했어요. 하지만 공사는 생각처럼 잘 진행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서낭당 공사에 참여한 동물들이 저마다 한몫 챙기느라 바빴기 때문이었어요. 불여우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직접 손을 대진 않았지만 공사비에서 떡고물을 받아 챙겼지요. 이 정도야 괜찮겠지. 불여우뿐만이 아니었어요. 얍삽한 코요테도 공사비를 부풀리고 겁쟁이 비둘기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조용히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결국 공사는 점점 늦어지고 서낭당은 완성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청평산 동물들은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들었어요. 공사를 맡고 있던 들개가 공사비가 부족하다며 서낭당에 빨간 종이를 붙이고 갔다는 거예요. 뭐라고? 공사비가 없다고? 아모랑이는 불같이 화를 냈어요. 그제야 동물들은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혹시 불여우가 공사비를 해먹은 거 아니야? 코요테도 한몫 챙겼겠지. 비둘기는 아무 일도 안 하고 눈치만 봤잖아. 불여우는 억울했어요. 나는 떡고물만 받아먹었을 뿐인데 왜 나만 비난을 받아야지? 하지만 이미 동물들 사이에는 불여우가 공사비를 빼돌렸다는 소문이 퍼져버렸어요. 그날 이후 청평산의 분위기는 점점 어두워졌어요. 아모랑이는 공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을 보고 크게 실망했어요. 서낭당 공사로 먹고 살던 동물들도 점점 불안해졌어요. 이제 더 이상 부스러기도 남지 않는 건가?
무능한 동물들은 불여우에게 의존하고 있었고, 불여우는 너구리와 함께 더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어요. 청평산은 점점 혼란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불여우의 선택. 불여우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나도 위험해질 거야. 그동안 눈치만 보고 있던 비둘기와 공사비를 빼돌린 코요테도 신경 쓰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모랑이가 불여우를 더욱 경계하기 시작한 것이 문제였어요. 아모랑이가 날 의심하면 청평산에서 더 이상 내 자리를 지킬 수 없을지도 몰라. 불여우는 다시 한번 청평산의 동물들에게 자신이 진짜 주인이라는 걸 각인시켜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참에 늙은 아모랑이를 감옥에 보내고 불여우가 청평산의 주인이 되는 방법을 찾아야 했다고 생각했어요. 불여우는 과연 청평산을 계속 지배할 수 있을까요? 아모랑이는 서낭당 공사를 무사히 끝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너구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청평산의 소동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